어떠셨나요? 예, 저는 무너져가는 보수를 세워가는 그 모습에 참 반했었는데 실제로 부대변인으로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방송에서 봤던 그런 합리적인 모습, 상식적인 모습, 무엇보다 사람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그 모습이 똑같더라고요. 이런 멋진 분이 사실 부산시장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? 네! 이제 더 이상 우리 오늘 가족 단위 아이들도 많이 나왔는데 아유 추운데 많이 나왔어요. 안녕. 네, 이렇게 아이들 듣기도 참 그런 부끄러운 시장 더 이상 뽑아서는 안 되겠죠? 네, 내일과 모레 보궐선거 날입니다. 가까운 사전투표소로 가셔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꼭 행사해 주시고요. 사월 칠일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여러 주요 당직자분들과 국회의원들께서 박형준 후보를 지지하러 오셨는데요. 먼저 우리 부산 찐 토박이 배우세요. 얼마 전에 철인왕후인가? 그 드라마에서도 큰 활약을 하셨던 고인범 배우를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죠.